아, 첫 판인데 일단 가봅시다. 세트 대 세트전 예상하고 있었어. 누가 더 최강인지 겨뤄보자. 처음에는 노란 쉴드를 듭시다. 근데 이거 진짜 옷이 좀 자야 같다. 일 레벨 Q가 낫겠죠? 아니 얘 무슨 춤을 윗몸 일으키길래. 아씨. <laughs> 아 뭐야 이게. 뭐하냐고. 아 뭐하냐고. 아, 아 잠깐만, 얘 이 타지? 생각해보니까. 아 뼈방패야 이 친구. 아 왜 저 사람은, 아야, 아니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많이 때려? Oh shit. Oh man. 너무 아파. 뭐야? Nope. 아니 왜 스턴 안 걸려? 아니 나는 왜 스턴 안 걸려? 일단 페널티 on. 난 분명히 신짜오랑 세트 다 맞췄는데. 아 W 선마. 아
Hello.
레전드. 에이! 사람 살려! 무정마! 이미 끝났어요. 와 투지 뭐야 딜. 노플. 아니 아니! 뭐야! 아 스턴이 너무 오지게 걸렸네. 기다려보세요. 한타형 세트 갑니다. 아 탑솔로 어렵네. 이렙 차온. 잠깐만. 평타 때려주고 평타 때려주고 때려주고. 얘, 얘 막타 생각보다 쉽게 먹네. 잠깐만. 이거로 막타 못 먹으면 문제 있다. 와 이거 너무 쉬운데. 야 딜교가 안 돼요. 빨리 다음 게임 가죠. <laughs> 잠깐만.
Nice shot 이거지. 안되지. 이 몸이 매드라이프인데. 밸런스 맞췄다. <laughs> 상대가 얹어줬다. 아, 잠깐만. 야, 템 따라해. 나도 불클가. 아, 티아메 까야 돼요? 거드라. 오케이. 여기 설마 어디 있나?
Hello.
어우 shit! 나 이거 잘못 때렸다. 선생님! 아리 help me! Nice! 아, W 너무 좋은데? W가 너무 좋아요 진짜. 농담이 아니라. 따라만 하세요. 따라만 하세요. 따라만 하세요. 오케이. 가운데가 트루뎀이야. 내가 알고 있어. 이미 파악했다. 야, 뻔, 제 펀치 왜 이렇게 아파? 어? 뭐야! 뭐야! 아니 어디로 갔어? 같이 궁 썼는데. 아, 어이가 없네. 개 좋은데? 느낌이 왔어. 아, 티아멧 마렵다. 잠깐만요. 왜 이렇게 비싸? 탑솔로는 핑와 사는 거 아니랬어. 이렇게 간다. 살짝 숨어. 근소실 오니까 해서 잇몸 이렇게 한번 해주고. 아, 저 사람 근소실로 와서 지금 하는 것 봐. 이렇게 전령 교환 온 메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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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메롱. 이게 physical 차이. 어우 shit! 라인 clear. 서포터 할 때는 맛볼 수 없는 거다 이거. 리딩은 하세요. 오케이, bottom 정글 있으니까 살짝 사려주고 풀 뺐다 이러면 무조건 top이죠. 이거 지금 이길 수 있는 시나리오. 내가 이레궁 찍는 거. I'm looking. 안되지. 스킬 그렇게 쓰는 거 아닌데. 아, 이거 스킬 맞춰야 되는데? 평타 때려주고 때려주고 티아멧 안 썼고 nice. 꿀려매 먹으면은 top의 진정한 승리자. Stop 씨. 오케이, 넌 끝났다. 우리 팀 화이팅.
이거 확실합니까? Nice! W 못쓰게 죽였다. 죽였다. This is 이해도. 일단 거드라를 올려. 요림의 주먹. 핑와는 사지 않는다. 나는 탑솔로기 때문에. 아 뭐야 이거. 아 역시 매드라이프의 시청자. 아 말을 하자마자 죽으면 어떡해요. 아 내가 뭐가 돼. 회복 회복 잽잽. 내가 왜 지냐. 상대 트포? 차이? 거드라가 없기 때문이다 이거. 비겁한 놈. 비겁한 놈! 그래 Q 빠졌고. 아야. 거기 아니지롱. 킬 안 남은 장땡에 거드라 on. 아 근데 이거 가면서 Q 쓴 게 의미가 없네. 챔피언이 있어야 빨라지니까. 투, 원, 투. 어, 딜 개쎄. 그냥 죽여! 부부부부! 부부부부부. 아, 야, 딜 개센데? 뭐야? 타워 막타. 잠깐만, 딜 너무 세. 정글러만 희생만. <laughs> 이거 진짜 딜 너무 센데? 나 이거 점수 이제 이걸 올려야겠다. 일로 오세요. 야, 케이틀린! Nice. 야, 딜 뭐야? 라이트 훅에 이거 피 금방 빠지는데? 평, 타, Q, 평, 거드라. Nice. 타워 너무 잘 깨는데? 나 내 힘을 주체할 수가 없어. 부르부르부르부르. 일로와. 뒤지고 싶나? 한 명만 들어와. 한 명만 들어와. 야, 빤스런 하세요! 나 랜턴! 한 명만 들어와. 아. Nice. 다 만들었다. 보여주세요. 스킬 다 뺐음. 아, 베인 보여줘. 베인 보여줘. 베인 보여줘. 베인. 베인. 나 삼십 초, 삼십 초, 삼십 초, 삼십 초. Nice. 베인. Mad movie. 행수님. 행수님. 북극에서 온 행수. 아, 북극으로 왔다. 젠장. 제발, 제발, 제발. 거짓말하지 마. 아, shit. 어딨어?
아니! 킬. 너무 센데? 진짜? 이거 사기챔인데. 일단 이렇게 약을 한번 팔아주고. I'm going. 내 궁극기를. 아, 내 파괴력에 게임 끝나게 생겼구만. I'm going. I'm going. 제발 나 활약하게 해줘. 제발. 에라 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다. 에라 모르겠다. 개간지. 아, 나이스. 아, 근데 세트 왜 이렇게 세? 딜량 일 등. 아, 의지 같은. 안 죽지? 망했다. 아니, 리신 왜 여기 있어? 아, 아, 나, 나 봐, 제발, 제발. 나 부활 시간 나오기 전에 끝내던가, 그러면은, 아, 아, 좋았다.